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맞이한 새 하루입니다. 오늘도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의와 거룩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영적 승리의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잠언 삼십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 년 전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위에 보내주셔서 온 백성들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생명과 거룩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 찬양드립니다. 또 오늘도 그 은혜로 우리의 삶을 두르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사랑과 은혜, 의와 거룩의 섭리와 경륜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구원하신 은혜와 거룩한 섭리를 따라 온전한 믿음과 사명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차 안개와 같이 사라지고 눈이 녹듯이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는 이 땅의 일들과 사사로운 감정과 생각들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신 구원의 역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삶을 산 제물과 같이 드림처럼 우리의 온 삶도 주 하나님께 겸손히 내어 드리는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거룩하신 성품과 선한 행실을 닮은 삶을 계속해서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계속 남을 열매를 맺는 삶을 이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이 장 오십오 절에서부터 칠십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아얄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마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육백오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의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낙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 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어제와 오늘 본문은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사람들의 이름과 그에게 속하여 함께 귀환한 자손들의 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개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올 때는 과거 바벨론으로 삼 차로 끌려간 것과 같이 삼 차에 걸려서 돌아오는데, 그때 돌아온 사람의 수는 일 차에 스룹바벨을 필두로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었고 이 차는 에스라와 함께 천칠백오십사 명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삼 차로는 느헤미야와 매우 소수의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의 백성의 수는 약 삼백만 명이었는데 귀환한 사람들의 수가 도합해 봐야 오만 명 정도로 볼 때 너무도 적은 수의 사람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적은 사람들로 하나님의 명하신 성전을 온전히 재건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고, 그들이 바라던 바대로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백성과 그 역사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의지와 뜻과 목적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뜻과 의지에 순복하고 돌아온 백성들의 믿음과 결단과 헌신이 중요한 것을 우리는 이 명단 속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는 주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는 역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의지와 뜻이 분명히 있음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알아야 합니다. 범죄한 이스라엘이 스스로 죄를 씻거나 죄에서 벗어나 거룩한 역사를 감당한다는 것은 불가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 편에서 어떤 자격과 능력을 갖추거나 갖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의지는 사람들의 상태와 형편을 초월하여 그 뜻과 역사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의지의 강력함은 죄를 사하시고 또한 삶의 모든 문제를 원점으로 돌려놓으시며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도록 해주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하던 병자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나 주셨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자기를 베데스다 연못에 넣어주지 않았다고 하면서 지금 이렇게 낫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그것이 삼십팔 년 된 오래된 문제건 또 자기가 처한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주께서 그 음성을 한번 바라시니 삼십팔 년에서 더 많은 시간을 기다리거나 또 누군가 자신을 도와주지 않았다는 원망 섞인 마음을 더 이상 토로할 필요도 없이 그 오랜 고통, 이 문제가 한 번에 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처럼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를 고통 속에 몰아넣고 결박하였던 문제가 바로 죄의 문제였음을 알 수가 있는데 주의 주권적인 의지와 은혜가 베풀어지니 자신 안에 숨겨져 놓아왔던 그 죄의 문제까지도 드러나고 용서함을 받고 온전케 되며 그 인생의 자유와 새로운 삶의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의 역사를 살펴보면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볼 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다고 하는 요셉의 고백이 있습니다. 요셉의 연약함 그리고 형들의 시기와 미움으로 인해서 한 인생이 커다란 고난을 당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엉클어진 상황을 주권적인 개입과 주장하심으로 선하심으로 바꾸셔서 그 뜻하신 많은 생명을 구하시는 역사를 성취케 하셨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케 되고 죄인으로서 꿈꿀 수 없는 거룩한 역사에 쓰임받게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크신 은혜이며 주권적인 개입하심을 통해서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분명히 깨닫고 붙잡아야 하는 것은 우리의 삶 모든 자리에서 나의 형편을 크게 생각하거나 나의 어떤 생각, 계획, 의지를 내세우기보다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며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주권자로 개입해 주시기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결정하시고 개입하시면 오래된 문제이든 해결받기 어려운 어떤 상황일지라도 그것들을 단번에 변하게 하셔서 온전케 하시고 선한 결과를 얻도록 해주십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이 성탄절기를 통해서 더욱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성탄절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섭리로 구원을 얻고 자유케 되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었음을 또렷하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새 역사 속에서 밝게 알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의지 그리고 그 절대적인 주권적인 역사 앞에 합당한 믿음과 결단, 합당한 헌신의 삶을 이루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 역사를 완성해 가시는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앞서 보았듯이 귀환한 사람들이 삼백만 명 중에 오만 명이라고 볼 수 있지만 결국 이 역사를 이룬 사람은 삼백만 명이 아니라 귀환한 오만 명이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그 중에서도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완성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는 사람을 통해서 참된 믿음과 결단, 헌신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위대하신 새 역사를 완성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볼 때 이들의 이름이 한 명 한 명 기록은 다 되어 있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들은 자신의 삶의 기반이 있던 자리를 떠나 사 개월여의 이 수천 킬로의 광야를 건너서 아무것도 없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자신의 모든 삶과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 뜻에 쓰임받도록 헌신하기 위해서 나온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기 때문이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헌신하기를 기뻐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는 것을 성경의 곳곳에서 보게 되는데, 아브라함을 살펴보면 아브라함은 어떤 삶을 살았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룬 역사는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이 부름받을 때에 세상은 창조 이전처럼 공허와 혼돈, 무질서와 어둠이 관영한 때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임하시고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비전을 부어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의 말씀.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의 나이 칠십오 세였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고처럼 자기의 형편 또 자기의 생각을 따라서가 아니라 자신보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경외하고 온전한 믿음으로 반응하고 헌신함으로 그동안 이어져 왔던 공허와 혼돈과 무질서와 어둠의 역사를 종식해 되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의와 거룩, 생명에 충만한 새 역사를 시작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포로 생활 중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적은 수가 돌아옴을 보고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기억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죄의 형기를 마치고 돌아온 출소자로 이해되기보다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결단과 헌신을 선택한 사람들로 기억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주의 선한 역사를 이뤄가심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주어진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결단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합당한 믿음이 있는 자를 찾고 부르시고 참된 믿음과 헌신을 하는 자를 통해서 그 위대하신 새 역사를 완성해 가시기를 원하시기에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온전한 믿음을 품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역사에 삶을 헌신하는 삶을 이뤄가야 합니다. 특별히 성탄절을 앞두고 주의 오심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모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된 믿음과 헌신의 삶을 사셨고 이를 통해서 우리 안에 또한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역사, 이 새 생명의 역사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 성탄절기 더 겸손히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그의 거룩하신 뜻을 찾고 구하고 또 그 허락하신 주의 말씀에 참된 믿음과 헌신과 결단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루시기를 원하신 그 선한 역사, 생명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권과 섭리를 나타내 주시고 선한 역사, 주의 의와 거룩의 역사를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참되게 주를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깨우시고 그들의 믿음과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깨닫게 하신 이 말씀대로 어느 순간에 우리가 놓였을지라도, 우리가 절망이라고 확신하는 자리일지라도 생명의 역사를 능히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겸손과 감사로 하나님의 주장하심을 구하는 우리들이 더욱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복의 근원과 같이 귀하게 하나님의 선한 역사에 쓰임받는 아브라함처럼 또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참된 믿음과 헌신, 결단의 삶을 이루는 성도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참된 뜻에 온전하게 자신을 부인하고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을 기뻐하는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온전하시고 선하신 역사가 나타나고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교회 합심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먼저는 계속 남을 열매를 맺게 하소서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찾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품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거룩한 선행의 열매를 맺어가는 성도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할 때에 성탄 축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탄 축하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연령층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이 성탄 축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회팀과 당회 장로님들, 또 새롭게 선출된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겸손과 믿음, 사랑으로 온전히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지혜와 능력을 따라서 온전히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을 준비하는 시기에 놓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밝게 알게 하여 주시고 허락하신 사명들을, 사역들을 온전히 감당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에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모든 것 아시는 주님, 나의 맘에 연약함 보시고 부족한 그 모습대로 주님 마음에 새겨주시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